우리 크리스찬들에게는 우선순위가 있죠. 아, 이것은 무려 예수님께서 우리들에게 정해주신 건데요. 혹시 뭔지 아십니까? 우리들은 가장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먼저 구해야 되죠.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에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라고 예수님께서 분명히 우리에게 우선순위가 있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먼저 그의 나라를 구해야 되고 그의 의를 구해야 됩니다. 다른 것들은 그 다음입니다. 먼저 그것을 구해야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그 다른 것들을 더해 주시는 겁니다. 근데 그런 줄 알고 있었는데 오늘 본문을 보면 조금 이해되지 않는 장면이 하나 나옵니다. 이스라엘이 왜 바벨론에서 돌아왔죠? 바로 성전을 짓기 위해서입니다. 고레스 왕이 이스라엘을 왜 돌려보냈냐면 성전 지으라고, 성전을 다시 재건하라고 그런 이유로 돌려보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돌아와서 하나님 나라를 상징하는 성전부터 먼저 건축해야 했죠. 근데 보면요, 그들이 성전부터 건축하지 않았습니다. 예루살렘에서 돌아온 그들이 가장 먼저 한 것은 성전 건축이 아니라 족보를 확인했습니다. 누가 우리 사람인지, 누가 이스라엘 사람인지 먼저 확인했고요. 그리고 그 족보에 기록되어진 대로 그 땅을 다시 분배받아서요, 다시 흩어졌습니다. 흩어져서 그들의 조상들이 받았던 그 땅에서 정착부터 해야 했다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 이런 의문들이 생기죠. 아, 이렇게 해도 되는 건가? 성전을 지으러 왔으면 성전을 지어야 될 것 같은데 흩어져서 각 지역에서 정착부터 하는 것이 과연 맞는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정말 이들은 맞는 행동을 했던 것일까요? 네, 사실은 맞는 행동을 한 겁니다. 왜냐하면요, 아무리 뭐 성전을 짓고 싶다고 해도 바로 지으면 오히려 더 지을 수 없기 때문이죠. 성전을 지으려면 뭐가 필요하죠? 먹을 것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그 성전을 지을 재료들이 필요합니다. 아무것도 없이 열정만으로 지을 수 없습니다. 아무것도 없이 의무만으로, 의무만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그들은 일단 돌아와서 그 안에서 살아갈 그런 삶의 기반부터 만들어야 했습니다. 일단요, 돌아와서요, 생존부터 해야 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것이 맞죠? 일단 살아있어야 됩니다. 살아나야 됩니다. 일단 생존해야 됩니다. 그래야 그 다음 뭐라도 할 수 있는 겁니다. 하지만 어떤 사람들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전 건축이 먼저 아니냐라고 말합니다. 마치 성전 건축만이 하나님의 일인 것 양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그런데요, 아닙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가 죽던 말던 성전을 건축시키는 것, 어떻게든 우리를 쥐어짜서 뭔가를 이루어내는 것, 아니요. 우리 하나님은 그런 분이 아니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가 살기를 원하십니다. 사실 우리가 살라고요, 성전 건축을 하게 하는 거지 성전 건축을 위해서 우리가 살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생존해야 하나님을 섬길 수 있는 겁니다. 살아있어야 뭔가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것이 바로 하나님을 위하는 것이고 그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를 위하는 것입니다. 근데 이스라엘이 그것을 알았습니다. 그래서요, 각지에 흩어져서 일단 살았습니다. 그리고 다행히도 정말 잘 살아남았습니다. 그리고 돌아온 지 칠 개월 만에 각자 지역에서 잘 살아서요, 다시 예루살렘으로 모이게 되죠. 근데 그들이 모였던 이유가 있었대요. 왜냐하면 그때가 바로 초막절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근데 초막절이 어떤 날인지 아십니까? 원래 초막절은 이스라엘의 출애굽을 하면서 광야에서 초막을 짓고 살던 것을 기념하던 날이었죠. 그래서 이스라엘은 초막절이 되면 어, 텐트를 지며 살았습니다. 근데 그것이 나중에 의미가 바뀌어서요, 가을 수확에 대한 감사절로 바뀌게 되죠. 그래서 그들에게 초막절은 뭐냐면요, 오늘날 우리들에게 치면 추수감사절과 같은 그런 날입니다. 근데 그들이 정착한 지 칠 개월 만에 감사절을 지키러 모인 겁니다. 칠 개월 동안에 그 가나안 땅에 정말 잘 생존했던 것에 대해서, 잘 살았던 것에 대해서 그렇게 감사를 고백하고 싶어진 겁니다. 그래서 그들이요, 그렇게 초막절을 지키려고 모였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알게 되는 것이 하나 있죠. 하나님께 생존, 하나님께서 생존시켜 주셨으면 반드시 그것에 대한 감사를 고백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바로 그런 감사가요, 하나님의 사람들의 마땅한 의무이죠. 그래서 한번 질문 드립니다. 어떻게 우리가 잘 살고 있잖아요? 감사하며 살고 계십니까? 돌아보니까 이제 내일이면 팔월이 시작해요. 우리 하반기가 벌써 지나갔고요. 벌써 내일이 팔월이 시작입니다. 지난 칠 개월 어떻게 하나님의 은혜로 잘 사셨죠? 아멘?
감사를 고백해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새벽 예배에 나오시는 분들은요, 더욱더 그래야 됩니다. 왜냐하면 새벽 예배에 나온다는 것은요, 정말 하나님이, 하나님의 은혜로 영과 몸이 모두 건강하다라는 그런 뜻이기 때문입니다. 영과 몸이 아프면요, 새벽 예배에 나오고 싶어도 못 나와요. 삶이 분주하고 삶에 평안이 없잖아요? 그러면 절대로 나올 수 없는 것이 새벽 예배입니다. 근데 지난 칠 개월 동안 이렇게 잘 나왔습니다. 그 말은 지금까지 몸과 영이 아픈 것이 없었다는 것이고요. 삶이 분주하지도 않았다는 겁니다. 물론 기도 제목은 있었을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들로 하여금 기도하라고 기도 제목을 주셨잖아요. 근데 그래서 우리가 이 자리를 더욱더 지킬 수 있었죠. 그러면서 우리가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었다는 겁니다. 그러면요, 감사해야 되는 겁니다. 근데 어떤 분들은 보면 감사는 추수감사절 일 년에 한 번만 하면 되는 줄 알아요. 아닙니다. 감사는요, 매일매일 고백하는 겁니다. 매일 새벽마다 일어날 수 있음에 감사해야 되고요. 평안 가운데 자고 깰 수 있음에 감사해야 됩니다. 그것이 은혜 받은 자들의 마땅한 삶입니다. 근데 이스라엘 사람들도 그렇게 돌아보니까 거기에 정착해서 산 것, 생존해서 산 것이 감사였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감사를 고백하죠. 그러며 성전이 있었던 곳에 제단을 만들고요. 그곳에서 모세의 율법대로 드디어 번제를 올려드렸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시작으로 해서요, 그곳에서 매일 번제를 올려드렸답니다. 또 그곳에서 초하루 절기도 지키고 또 모든 거룩한 절기도 지켰답니다. 아직 성전들이 건축되지 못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요, 그들이 할 수 있는 최선의 것들을 그렇게 다 했던 겁니다. 그들은 성전이 없다고 핑계대지 않았습니다. 성전이 아직 건축되지 않았다고 핑계대지 않았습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었지만 그냥 그들은 그들이 할 수 있는 그 범위 안에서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을 섬겼습니다. 아마 하나님은 굉장히 좋아하셨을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 하나님은요, 형식을 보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중심과 우리의 태도를 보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근데 이스라엘이 그걸 알았어요. 그래서요, 마음을 다해서 성전은 없었지만 거기에 번제단을 쌓, 쌓 해놓고 번제를 올려드렸습니다.
하나님 앞에 그들 나름의 최선을 다했다는 겁니다. 근데 우리도 그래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요, 다른 건 없습니다. 우리의 마음입니다. 우리의 중심입니다. 우리의 진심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전심을 다해서 우리의 마음을 다해서 드리잖아요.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것들을 다 받아주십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절대로 상황 탓해서는 안 되는 겁니다. 환경 탓해서는 안 되는 겁니다. 하나님, 이게 없어서 못 드렸습니다. 이런 말 해서는 안 됩니다. 그런 모든 것들은요, 그냥 구차한 변명에 불과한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도요, 우리가 이렇게 변명하잖아요. 그럼 그것이 변명인 줄 알아요. 그래서 우리는 다른 거 신경 쓰지 말고 우리의 마음과 중심, 우리의 최선을 다해서 드리는 것, 그것에 집중해야 됩니다. 부족하면 부족한 대로 최선을 다하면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십니다. 이스라엘도 그랬습니다. 비록 그들에게는 성전이 아직 없었습니다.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들에게 있었던 것은 오직 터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 터에 번제단을 세웠, 세웠다니까요. 그리고 그 번제단을 세워놓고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께 올려드렸습니다. 그랬더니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그렇게 번제단을 만들어 놓고 예배를 드리기 시작하자 그 다음부터 하나님께서 그들로 하여금 성전을 지을 준비를 하게 하셨습니다. 사람들이 준비되었고요. 곧 있다가 레바논의 백향목도 구할 수 있었습니다. 번제를 드리게 했더니 전심을 다해서 하나님께 예배드렸더니요, 부족한 것들이 하나둘씩 채워지기 시작한 겁니다. 역시요, 예배에 힘이 있었습니다. 특별히 마음을 다해서 드렸던 그 예배에요, 그렇게 힘이 있었습니다. 그렇게 그들은 예배를 드리면서 예배의 능력을 경험했습니다. 그래서 더 크게, 더 크게 예배를 드리기 시작하죠. 건축자들이 성전 기초를 놓을 때에는 제사장들이 예복을 입고 나와서 나팔을 들고 하나님을 찬송했답니다. 아삽 자손들은 제금을 들고 서서 다윗의 규례대로 찬양을 했고요. 그들은 이렇게 노래했습니다. 주는 지극히 선하심으로 그의 인자하심이 이스라엘에게 영원할 것이, 영원함이로다 라고 찬송했답니다. 그렇게 찬송했더니요, 정말 마침내 그 성전의 기초가 놓여졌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요, 성전 건축이 시작된 겁니다.
그러자 그것을 보고 나이 많은 족장들이 눈물을 흘리기까지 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그것을 보고요, 대성통곡을 했답니다. 왜 갑자기 울었냐고요? 아마 예전에 화려했던 그 성전이 생각났기 때문이었을 겁니다. 그에 반해 새로 짓는 성전이 너무 초라해 보였기 때문이기도 했을 겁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절망하지 않았습니다. 계속해서 그들은 새로운 희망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상징하는 것이 바로요, 대성통곡과 함께 들려지는 사람들의 기쁨의 함성이었죠. 대성통곡이 사람들의 기쁨의 소리와 함께 들렸다라고 하는 것은요, 그들 안에 희망이 있었다라고 하는 그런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성전 건축 속에 있었던 하나님의 기쁨과 그들의 희망을 그렇게 대성통곡과 함께 기쁨의 함성 소리와 함께 그렇게 보여준 겁니다. 근데 사실 이런 희망과 기쁨이요, 우리들에게도 사실은 요즘 필요합니다. 사실 요즘 교회들을 보면요, 울을 일들이 많습니다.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요즘 교회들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요즘 목회자들이요, 굉장히 어렵습니다. 엊그제도 뉴스를 보았는데 요즘 한국의 큰 교회들이 휘청휘청 된대요. 큰 교회만 그럽니까? 중소형교회들이 요즘 소형교회로 바뀌었고요. 작은 교회들은 아예 사라졌답니다. 불과 몇 년 만에 일어난 일, 일들이랍니다. 근데 사실 우리가 십여 년 전까지만 해도요, 우리가 뭐라고 외쳤냐면 부흥이 다시 올 거라고 외쳤잖아요. 천구백칠 년의 부흥이 백 년 만에 다시 올 거라고 이천십칠 년, 이천십팔 년, 이천십구 년도 우리가 그렇게 막 신나하고 외치고 그랬었습니다. 근데 요즘은 불과 몇 년 만에 큰 교회들부터 작은 교회들까지 전부 비명을 지르고 있습니다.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교회들마다 신실한 사람들이 사라졌대요. 교회들마다 복음에 무관심한 사람, 무관심한 사람들로 넘쳐나고 있답니다. 교회들마다 이상하게 복만 받기를 사람들, 받는, 받기를 원하는 사람들로 넘쳤답니다. 심지어 어떤 교인들은 목사를 무당으로 한대요. 교회 보면 도대체 이게 무당집인지 교회인지 모르겠답니다. 요즘 사람들이 그러고 있대요.
정말 그런 모습을 보면 눈물이 납니다. 정말 대성통곡이라도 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사실 우리들에게도 희망이 필요합니다. 이 대성통곡을 기쁨의 소리로 바꿔줄 희망의 외침, 기쁨의 외침이 필요합니다. 근데 그러려면요, 이 대성통곡이 기쁨으로 바뀌려면 우리들도 무너진 성전을 다시 재건해야 됩니다. 무너져가고 있는 교회들을 다시 재건해야 됩니다. 눈물을 뿌리 흘리며 씨를 뿌리며 다시 성전의 기초부터 다시 세워야 됩니다. 어쩌면 그런 생각을 해봐요. 어쩌면 하나님께서 이때 우리를 살게 하신 이유가 바로 이것을 위함이 아닌가. 교회들이 무너져가고 있는 이때에 다시 그 교회를 세우라고 우리가 그럼 깨어있게 하시고 기도하게 하신 것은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무너져가고 있는 교회를 다시 살려야 됩니다. 곳곳에서 들려지는 이 신음소리와 이 애통하는 소리들을 우리가 다시 기쁨의 소리로 바꿔야 됩니다. 축복하는 것은 꼭 여러분들이 그런 바꾸는 것에 주역이 되시길 축복합니다. 교회를 살리는 그 일에 꼭 디딤돌이 되시길 축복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섬김과 헌신과 기도를 통해서 무너져가고 있는 교회들이 다시 일어나는 역사가, 이 시대의 사명을 이루는 그 역사가 여러분 삶 가운데 있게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여기저기서 너무 힘들다고 아우성입니다. 성전이 무너졌다고, 주춧돌이 사라졌다고 아우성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때 에스라의 말씀을 봅니다. 그들이 예배를 통해서, 기도를 통해서 다시 그 성전을 세워나갔던 그 모습들을 봅니다. 우리도 하나님 그렇게 성전을 세워나갈 수 있기 원합니다. 예배를 통해서 성전들이, 하나님의 성전들이 다시 굳건히 세워져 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너졌던 주춧돌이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사라졌던 그 디딤돌이 바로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통해서 아버지 한국교회가, 미국에 있는 모든 교회들이 다시 살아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일에 우리가 쓰임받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그 일에 사용되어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앞에 나왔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우리의 영이 다시 살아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시 한번 하나님께 감사를 고백하게 하여 주시고 감사할 일들이 더욱더 충만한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를 통해서 이 감사가 전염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통해서 이 기쁨이 전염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가 더욱더 굳건히 세워져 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루를 맡깁니다. 우리에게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